엑스게이트를 둘러싼 시장의 주요 평가와 세 가지 핵심 호재를 집중 조명하겠습니다. 첫째, 엑스게이트가 향후 3년간 매출 규모를 2배로 성장시키겠다는 목표를 발표하며 강력한 성장 의지를 드러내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는 마치 어려운 시험에서 점차 성적이 올라 모범생이 되어가는 것과 같습니다. 둘째, 매년 증가하고 있는 연구개발 투자는 지속적인 기술 혁신을 가능하게 하여 2026년 이후에도 경쟁 우위를 유지하고 새로운 시장을 개척할 동력이 될 것이라는 점. 셋째, 다양한 공공금융기업 고객사의 제품을 공급하고 있어 안정적인 고객 기반을 바탕으로 2026년 급증할 사이버 보안 위협에 대한 솔루션 수요 증가에 직접적인 수혜를 입을 것이라는 점입니다. 여러분들이 종목 지금 대응 안 하시면 큰일 나요. 제가 자료 받아서 읽어보고 있고 이거 보고 나서 말씀드립니다. 아직 시장에 밝혀지지 않은 신선하고 아주 강력한 호재를 추가로 두 가지나 준비를 해놨다는 점 확인을 했기 때문입니다. 신선한 호재가 준비돼요. 그럼 세력들이 어떻게 할까요? 당연하게 호재 나가기 전에 자기네들 최대한 싸게 더 많이 사두려고 노력이라는 걸 할 거예요. 그 과정에서 주가가 올라가 있다. 끄집어 내릴 거고요. 마구마구 흔들 거예요. 이거를 이해 못하는 개미들은 속수무책으로 그냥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도와드리고자 제가 보려고 받아온 자료를 지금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저 요구하는 거 없어요. 부담 갖지 마시고 제 개인 번호로 급등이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세요. 자료 무료로 원본 파일 그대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료부터 빠르게 받아서 읽어보시고요. 자료에 나와 있는 대로만 하시면 돼요. 그러면 무조건 수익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두 가지 호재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기사 전문과 함께 몇 월 며칠 몇 시에 기사 나갈지 송출낼 적혀 있는 자료입니다. 어떤 기사가 언제 나갈지 싹 다 적혀 있어요. 그거보다 강한 무기가 있을까요?